저희 지금 이거 멘트가 마지막이래요. 저희 대관 시간이 얼마 안 남아 15분 남았다 그래서 대관 시간이 15분밖에 안 남아서 저희 여러분 내일 늦게까지 못 봐요.
연장하자, 연장!
어?
연장하자!
연장이요?
여기서 돈 받자, 돈!
안 되나 봐요. 여기가 네, 조금 그런가 봐요. 미안해요, 여러분. 아무튼 이게 마지막 멘트라 그래서 마지막 멘트 하는데 저희 이제 내일도 음중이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방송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을 많이 못 볼 것 같은데 그래도 팬사인회 하니까 그때 오실 수 있으면 꼭 와주시고요. 저희 네? 나왔어요?
떨어졌어!
네. 아니 그래도 저희 볼 날 많잖아요, 그죠? 아, 고마워요. 네, 다음에 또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저희 진짜 제가 많이 사랑해요. 고마워요.
네, 여러분. 아유, 대관 시간이 뭐라고 이렇게, 그쵸? 바쁘게 해야죠, 그죠? 그치만 우리가 지켜야 하기 때문에 마지막 멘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도 사진 찍으러 바쁘다 이거지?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저희 내일 팬싸 나왔다고요, 결과가? 네. 오시는 분? 오, 안 오시는 분? 안 든 사람 뭐예요? 안 든 사람 나 다 봤어? 네. 아, 못 가는 사람. 네. 네, 여러분 내일 못 오더라도 저희 음악방송이랑 다음 주에 또 팬싸가 있으니까 그때 또 좋은 추억 만들기도 하고 다음 주에 봐요. 아쉬워하기 없기, 알겠죠? 오늘 끝나고 해야 할 일 두 개가 있어요. 뭐 할 거예요?
국민 집에 가기.
오, 내 예상과 다른데? 1. 밥 챙겨 먹기. 2. 잠을 자기. 알겠죠? 오, 건강 챙겨 먹기. 고마워요. 여러분 짱이에요. 사랑해요. 안녕.
나도 사랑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이게 진짜 대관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짧게 짧게 8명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하는데요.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너무 막 이상한 소리하고 좀 뭔가 정신의 혼을 빼어놓느라 우리 소울언니가 조금 소울언니한테 미안하다고 제가 너무 팬분들을 당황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말씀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너무 기분이 팬분들 오랜만에 보고 저는 음악 방송을 못하고 이게 첫 스케줄이잖아요. 나름 저에게는 안녕. <laughs> 그래서 제가 뭔가 기분이 너무 사람을 오랜만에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런 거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 저녁 못 드신 분들 라면 같은 거 먹지 말고 꼭 밥으로 그냥 집에 나물 막 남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냥 다 후라이팬에 넣어가지고 올리브유랑 같이 볶으세요. 그래서 볶음밥으로 해드세요. 알겠죠? 약속 라면 안 먹기. 그리고 여러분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비소울이고요. 네, 이번 팬싸 때, 네, 저 이번 팬싸 때 처음 봤는데 이번 팬싸 때 자주 뵌 분들이 많아서 되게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저만 친해졌나요? <laughs> 네, 기분이 좋고요. 네, 사진 찍느라 바쁘신데 귀만 열어주시고요. <laughs> 네, 이제 저희 진짜 오늘 또 뮤직뱅크에서 생방송 무대 했지만 팬분들 응원 소리에 되게 큰 힘을 얻었잖아요.
맞아요.
미안해요, 무대 안 서가지고. 하필 영상으로. 오늘 무대 되게 응원 소리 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진짜 엄청 힘이 됐고 고맙다는 말 하고 싶었고요. 앞으로 또 더 같이 갯벌 체험도 진짜 하고 같이 멤버들이 말했던 막 MT도 같이 가고 즐겁고 재밌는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시간이 없는 것 같네요.
아니야, 아니야.
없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진입니다.
와.
아, 근데 진이 너무 낯설다. 명은으로 할게요, 오늘. 네, 명은이고요. 너무 오랜만에 뭔가 팬분들을 만나는 느낌인데 이렇게 예인아 대박이야? 대박이군요. 네, 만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하지만 내일 또 팬싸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일도 방송은 안 나가지만 방송 사녹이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 팬분들 너무 우리 보고 싶어도 서로 좀만 참아요. 그리고 어제 팬분께서 저에게 미션을 주셨는데 또 노래를 한 곡 불러달라고 했어요. 아, 근데 무슨 노래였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 수록곡이요? 내 파티? 아니 그 뭐지? 나는 그거 보고 까먹어버렸거든. 아, 근데 저 사실 그거 사실 부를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가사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제가 이렇게 평소에 제대로 불러본 적 없어가지고. 빨리 할게요. 진짜 죄송해요. 부를 거면 제대로 불러도 되나요? 근데 바로 찾았는데.
근데 이거 나오네요.
그럼 제가 찾았던
아니, 명은이 노래 먼저 들어도 되는데? 아, 진짜요? 그럼 제가 먼저 멘트 할게요. 안녕. <laughs> 제가 얘기해도 되겠죠? 네. 오늘 팬싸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한 것 같아요. 오늘 다들 친해진 팬분들도 많고 하니까 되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피곤한 줄도 모르고 네, 제가 말하고 있는데 다들 듣고 있는 거겠죠? 네. 제가 누구랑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네. <laughs> 다들 많이 더우신가 봐요. 어떡해. 그래도 우리 내일도 만나니까, 네, 또 내일은 더 많이 얘기할게요. 고마워요. <laughs> 노래해주세요.
저 찾았어요. 뭐냐면 이거 진짜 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었던 건 노래인데 비가 내리는 날 장혜진 선배님 노래인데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비가 내리는 날 몰래 집 앞을 서성이다가 몇 시간 울다 하지도 못한 말들이 천 번은 남아서 또 가슴에 차서 아플까 봐서 주저앉아서 그대를 보다 미안해 죄송하다고요.
녹는다.
네, 이거 언니한테 한번 원곡을 들어보세요. 정말 짱입니다.
잘 부르네요.
어우, 짱이었어요.
만점 드릴게요.
자, 부끄러우니까 미주 언니 이제.
네.
왜 너야? 왜 너 안, 아, 너 했지? 다 맞다, 맞다, 맞다 했지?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미주입니다. 지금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하라고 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빨리빨리 할게요. 일단 내일 음중 오시는 분.
저요!
자, 규칙이 있어요. 아, 아직 모르죠? 만약에 내일 오신다. 그럼 규칙이 있어요. 내일 들어오실 때와 나가실 때 목소리가 같으면 안 돼요. 들어올 때는 자, 왔습니다. 나갈 때 끝났다. 나갈 때 끝났다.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아셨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네, 정말 이 기분이 그냥 셔터 소리가 아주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네, 그러십니다. 네, 모두 저 찍고 있는 거겠죠. 카메라 여기 봐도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니까. 네, 모두 저 찍고 있는 거라고 믿고요. 일단 저희는 아프지 않고요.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중 들어오기 전과 나갈 때 목소리 같으면 절대 안 되고요. 에? 뭐야? 마이크 언제 줄 거냐고? 안 줄 거예요.
마이크.
야, 너도 눈 안 크거든 별로.
네.
<laughs> 그리지 마.
그러지 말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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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일단 끝내겠고요. 지애 언니가 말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제이입니다. 와! 네, 여러분 포토타임 원하세요?
네.
네, 여러분이 열심히 살았다는 걸 제가 느꼈기 때문에 포토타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셨다면서요, 다들. 제가 열심히 살라고 해가지고. 그죠? 맞죠? 네, 그럼 지금부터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laughs>
아! 진행 잘한다.
아, 더워.